수면의 질이 나쁘거나 불면증이 있는 사람들은 잠든 후에 한 번 이상 잠에서 깨어난다고 합니다. 건강하고 좋은 잠을 자기 위해서는 일곱, 여덟 시간 동안 깨지 않고 내리자는 통잠을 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잠을 두 번, 세 번 나누어서 전체 수면 시간을 일곱, 여덟 시간 유지하는 잠보다는 일곱, 여덟 시간 동안 내리자는 통잠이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을 들게 되면 얕은 잠, 깊은 잠, 꿈잠으로 구성된 수면 주기는 하룻밤에 네 번에서 여섯 번 반복하게 됩니다. 첫 번째에서 두 번째 수면 단계 동안에 깊은 잠이 왕창 나와서 육체적인 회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후반기로 넘어갈수록 꿈꾸는 잠이 많이 나와서 정신적인 회복, 뇌의 회복, 감정의 조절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두세 시간 동안 잠자다가 깬 겁니다. 그렇게 두세 시간 동안 자는 동안에 깊은 잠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된 거죠. 다시 깨어나서 잠들게 되면 앞에 깊은 잠을 잤기 때문에 깊은 잠은 없고 얕은 잠과 꿈꾸는 잠으로 반복되게 됩니다. 자다가 중간에 깨는 이유는 첫 번째, 나이를 들 수 있습니다. 생체 시계와 멜라토닌을 분비하는 송과체의 노화로 인해서 깊은 잠이 줄어들고 얕은 잠이 늘어나고 중간에 한 번에서 세 번 이상 이유 없이 깨게 됩니다. 육십 세 이상이 되게 되면 건강 상태가 나빠지게 되고 수면 무호흡증과 하지 불안증과 같은 다양한 수면 장애가 잘 생기기 때문에 자주 깨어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를 들 수 있습니다. 어렵게 잠들어도 뇌의 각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중간에 쉽게 깨게 됩니다. 또한 깨어나게 되면 그러한 걱정과 불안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다시 잠드는 게 어렵게 되고 다시 잠들어도 깊은 잠을 방해해서 수시로 깨어나게 됩니다. 세 번째 원인으로는 수면장애를 들 수 있습니다. 불면증, 수면무호흡증, 하지 불안증후군은 매우 흔한 수면장애들입니다. 그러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수면장애를 한 가지 이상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본인이 불편하고 느끼지 못한다 하더라도 자다가 코를 골고 잠자는 동안에 다리를 떨게 되고 잠들 때 다리가 불편해서 잠드는 게 어려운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번째 요인으로는 다양한 신체 질환과 약물을 들 수 있습니다. 허리와 관절과 같은 통증 질환이라든지 밤에 소변을 자주 보는 야간요, 역류성 식도염, 심장 혈관 질환, 갑상선 기능 항진증, 폐질환, 파킨슨병과 치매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과 같은 질병들은 수면의 연속성을 방해하여 중간에 자주 깨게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병을 위해서 치료하는 여러 가지 약물들이 중간에 자주 깨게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약을 복용하고 있고 그 약물 때문에 수면 장애가 생긴다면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하셔서 약물의 조정이 필요합니다. 약은 잠에 방해할 수 있지만 질병 치료가 먼저 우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약을 조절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소음과 빛을 들 수 있습니다. 시끄러운 소음은 뇌의 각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조명이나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밝은 빛은 생체 시계를 무너뜨려서 지속적으로 잠을 자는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여러분들의 생활 방식에 문제가 있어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불규칙한 수면 습관, 알코올과 카페인의 과도한 섭취, 잠들기 전에 침대에서 휴대폰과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은 깊은 잠을 방해하고 중간에 깨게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신체 활동이 부족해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경우, 낮에 햇빛을 쬐는 시간이 적을수록 취침 시간이 되어도 잠의 욕구가 떨어져서 중간에 자주 깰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중간에 깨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요? 훈련을 통해서 보다 잘 잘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말을 포함해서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매일 햇빛에 노출되기 위해서 오전이나 오후에 나가서 햇빛을 쬐는 겁니다. 햇빛을 직접 쬐기 어렵다면 실내에 계시고 블라인드를 없애고 빛을 창문을 통해서 밝은 빛을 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신체 활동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 수면을 방해하는 술, 담배, 카페인을 특히 저녁 시간에는 피하셔야 됩니다. 잠자기 네 시간 전에는 모든 식사를 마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잠들기 전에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시고 잠들 때는 절대 스마트폰이나 엘이디 조명을 보셔서는 안 됩니다. 여섯 번째는 잠들기 전에 긴장을 풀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시고 잠들기 전에 한 시간 동안 또는 삼십 분 동안 좋은 취침 루틴을 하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칭과 요가 동작, 복식호흡, 좋은 음악 듣기, 독서하기와 같은 취침 루틴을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잠자는 환경을 좋게 하는 것도 잠자다가 깨는 것을 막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명을 조절하는 겁니다. 잠잘 때는 암막 커튼을 커서 밖에서 빛이 들어오지 않도록 막으셔야 되고요. 침실에서는 밝지 않은 조명, 즉 노란색 조명을 사용해서 과도한 빛의 노출을 막도록 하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하기도 어렵다면 수면 안대를 착용해서 빛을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소음을 차단하셔야 됩니다. 귀마개를 착용하거나 백색 소음을 사용해서 나쁜 소리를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방 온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시원한 온도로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잠에 방해되지 않은 가장 낮은 온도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를 찾아서 가능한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본적으로 수면을 방해하는 요인이 있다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만 갖고는 완벽하게 좋은 잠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의 경우에는 체중을 빼거나 옆으로 자거나 구강내 장치를 사용하거나 양압치료기를 통해서 개선할 수 있고요. 하지 불안 증후군의 경우에는 적절한 약물을 통해서 증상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신체 질환의 경우에도 적절하게 맞는 약물을 복용하시게 되면 잠잘 때 수면을 방해하는 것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을 통해서 좋은 잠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중간에 깨는 원인들을 여러분들한테 적용해 보시고 맞는 요인이 있다면 배제하도록 하시고 좋은 수면 습관 유지를 계속해 보시기 바랍니다.